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오늘은요 조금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서브컬쳐 게임에 수천만 원을 쓴 사람이거든요. 이런 게임들이 왜 인기가 많을까 하다가 저도 모르게 빠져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서브컬쳐 게임 어떤 형태로 이루어졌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은요, 공교롭게도 한 게임사의 게임을 모두 차용을 합니다. 실질적으로 이 세 개의 게임, 호요버스 게임이죠. 원신, 붕괴스타레일, 젠레스존제로, 이 세 가지만 돌리더라도 하루에 1일 퀘스트만 하면 1시간 정도는 걸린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요 세 가지가 나름 또 다르게 조금씩 운영이 되고 있어요. 첫 번째로 원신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은 모를 수가 없는 게임이죠. 제가 서브컬처에 빠지게 된 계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좀 나중에 시작을 했었거든요. 이나즈마가 있을 때, 이나즈마가 최종 컨텐츠일 때 시작을 해서 라이덴 뽑고 요런 식으로 시작을 했었습니다. 큰 부흥기를 이끈 캐릭터죠.
무념 단절.
예, 필살기가 가슴에서 칼 뽑기로 유명합니다. 또 캐릭터가 워낙 또 미형이다 보니까 성능도 좋았고요. 스토리적으로도 멋있었고, 제가 도대체 이 과금 얼마나 했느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망치.
원신의 과금은 이걸로 얘기가 된다고 생각합니다. 짜라란. 예, 이 캐릭터가 뭐 원에서 뽑는 사람이 대체로 없거든요. 예, 대부분 치치는 원에서 뽑지 않는데 이 캐릭터가 풀돌입니다. 왜냐? 다른 캐릭터를 뽑다가 얘가 픽 둘라서 나오는 경우거든요. 양대 산맥이 또 있습니다. 물론 이 친구는 성능이 치치보단 좋을 수는 있는데요. 네, 모나도 풀돌이고요. 다이루크도 풀돌이고요. 물론 다이루크는 원신 초창기엔 좋았다곤 하지만 진도 풀돌입니다. 데이아도 풀돌이고요. 타이나리 풀돌입니다. 각청 당연히 풀돌이죠. 게임을 많이 하다 보면 이 상시 캐릭터들은 쌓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저처럼 전부 다 풀돌이 되는 거죠. 픽돌을 당해서 얘네가 쌓이는 겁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걸 뚫고 또 어떻게 했느냐. 인권 K 중에 하나입니다. 이 친구 풀돌이고요. 나히다도 풀돌이고요. 종려도 풀돌이고요. 좋은 캐릭이라서 얘도 풀돌이고요. 얘 풀돌이고요. 닐루는 그냥 갑자기 삘 꽂혀서 풀돌이고요. 예, 뭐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얘네가 또 무기가 있습니다. 이 무기들, 각자의 무기들을 요렇게 다 뽑아놨습니다. 당연히 저도 처음에, 저는 심지어 이 원신을 처음 시작했을 때 영상을 올렸었었죠. 심지어 저는 베타를 받았었습니다. 굉장히 초창기에 했었어요. 그래서 이 UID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초창기거든요. 꽤나 초창기에 만든 아이디입니다. 그리고 베타 때 했었는데 선입견이 있었죠. 왜냐면 저는 젤다 야숨에 너무나 큰 팬이었고 빅팬이었고, 한글판이 나오기 전부터 전 젤다 야숨을 했었거든요. 1어판으로 돌아다니는 게 재밌어서. 근데 이게 심지어 라이브 서비스로 이루어지니까 맵이 계속 나오네. 돌아다니기만 해도 재밌는 거야. 이 게임의 그래서 최종 컨텐츠는 뭐냐? 돌아다니는 게 끝이냐? 스토리 미는 게 다냐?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나선 비경이라는 게 있는데요.
일정한 주기마다 그냥 뭐 탑을 오른다고 생각하시면 편한데 이게 천장이 너무 낮아요. 웬만큼 성장시키면 최종 단계까지 다 깰 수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제가 육성이 정말 안 된 계정임에도 불구하고 이 10까지는 갑니다. 그리고 또 다른 컨텐츠, 이 환상극이 있는데요. 이 환상극은 그래도 제 기준으로는 비경보단 어렵더라고요. 근데 이것도 역시나 일정 주기마다 보상을 다시 받을 수 있고 또 도전을 하고 모두가 게임을 즐길 수 있게 누구나 먹을 수 있게끔 만들어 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처럼 얕게 하더라도 밀리는 느낌이 아니야. 내가 너무 뒤처지는 느낌이 아니야. 심지어 콘솔 게임처럼 저만 이 게임에 들어와 있습니다. 이 저의 세상이에요. 저의 템포에 이 게임의 세계가 움직이거든요. 남들보다 최종 콘텐츠를 끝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재밌게 하는 이유는 어차피 나만의 세상이고 하다 보니까 계속 끊지 않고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샌드박스 게임 하듯이 하는 거예요. 그런 매력이 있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그게 있어요. 원신은 제가 오늘 다룰 서브컬쳐 중에서 시간이 가장 많이 듭니다. 평판 보상 받으라 그러고 뭐 평판이 있고요. 이 세계만 있지 않아요. 지하 세계도 있습니다. 퓨어 레진이라고 하는 행동력이 생기는데 이거를 다 써가면서 캐릭터 성장을 위한 재화를 얻거나 무기 강화를 위한 재화를 얻거나 레벨업을 위한 재화를 얻거나 계속 뭔가 써야 돼요. 그리고 일일 퀘스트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일일 퀘스트가 총 4개가 있는데 꽤 많이 시간이 걸려요. 그리고 원신이 가장 호불호 많이 갈리는 포인트라고 한다면 스토리 스킵이 없다. 매번 일일 퀘스트를 해줘야 된다. 물론 스토리를 깨거나 어떤 행위를 했을 때에 예비 수련 포인트가 모여서 다른 행동을 했을 때에 일일 퀘스트가 깨지긴 합니다. 만 그건 또 스토리를 깼을 때거든요. 안 그러면은 일일 퀘스트를 다 해야 돼요. 귀찮을 수 있다. 이 일일 퀘스트가요, 이렇게 텔레포트를 타서 이렇게 타서 가서 항상 하던 그거 하는 겁니다. 몬스터를 잡거나, 자 이렇게 깼죠? 또 다음 퀘스트를 하러 갑니다. 자 이거는 불원소 입자 수집하기예요. 그래서 이걸 또 모으러 갑니다. 자 이거 모아야죠. 이런 식으로 어떤 기믹을 해내는 거예요. 안돼! 어디 있는 거야? 아니 잠깐만, 걔 억까를 하네. 아 잠깐만, 없네. 3개 놓쳤다. 딴 거 하자. 아 딴 거야, 딴 거. 이걸 못 깬 것도 처음이야. 이벤트 자체는 다 간단해요. 막 뭐 길 찾는 이벤트도 있고. 자 그래서 원신의 총평. 게임이 깊이 가기에는 또 얕을 순 있다. 근데 모험할 건 많다. 그리고 스토리 좋아하는 분들도 또 좋아할 수도 있다. 정말 소프트하게 갈 수 있는 붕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붕스를 왔는데요. 게임의 만듦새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즌이 가면 갈수록 정말 진화를 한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네요. 제가 붕스 처음에 출시하자마자부터 했었던 사람이고 다만 이제 경류 이후에 또 접었다가 또다시 복귀를 했다가 다시 접었다가 이번에 다시 복귀를 한 사람이거든요. 갓겜이 되고 있는 와중에도 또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죠. 인플레이션. 최종 컨텐츠가 참 다양해요. 일단 이 차분화 우주라는 게 있고요. 허구 이야기라고 하는 이 매번 이제 그 주기마다 바뀌는 몬스터 웨이브가 오는 거를 또 할 수 있고요. 또 잡고 보상받는 게 있고요. 종말의 환영이라고 하는 진짜 그냥 보스만 잡는 최종 컨텐츠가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리프레시 돼가지고 다시 받을 수 있고요. 그래도 원신보다는 어떤 그 주기마다 돌아오는 컨텐츠가 좀 더 있어요. 한두 개 더 있다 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그 장점이 있죠. 딸깍. 이 서브컬처가 정말 많아지고 있잖아요. 원신과 붕괴스타레일 제작사인 이 호요버스도 머리가 아팠을 거예요. 미호요도 머리가 아팠을 거야. 왜? 일일 퀘스트가 수동이고 바쁘잖아. 근데 우리가 우리 게임을 좀먹으면 되겠어? 딸깍이 있어야 되지 않겠어? 해서 붕괴스타레일은 일일 퀘스트가 진짜 빠릅니다. 금방이에요. 자, 이러고 화장실 갔다 와도 돼요. 이때 바로 Alt Tab해서 원신을 하거나 다른 서브컬쳐 게임을 하고 오면 일일 퀘스트가 끝나 있습니다. 턴제 게임이다 보니까 이런 장점이 있죠.
도망 못 찰걸?
예. 그래서 바쁜 현대인에게 가장 알맞은 서브컬쳐 턴제 게임이 아닌가. 쓱싹 쓱싹 하면 끝나 있을 거예요 아마. 예. 자, 이렇게 하면은 60을 썼습니다. 300 중에 60을 썼어요. 빠르죠? 그러면은 일일 퀘스트가 짜란 또 하나 됐고요. 한 판만 더 돌면 이게 200이 채워지면서 일일 퀘스트가 끝나게 됩니다. 말이 안 되는 속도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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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끝나죠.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아니고?
네. 일일 퀘스트가 끝난 겁니다. 네. 아까 원신 뭐 어디 가가지고 뭐 깨주고 뭐 하고 뭐 하고, 얘는 그냥 자동을 돌려놓으면 끝난다. 그렇다고 단점이 없는 건 아닙니다. 턴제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초반에 나왔을 때 정말 열정적으로 했거든요. 인플레이션이 미쳤습니다. 이 게임. 첫 픽업 캐릭터입니다. 이 친구가. 눈곱이도 안 보입니다. 이돌 하면 좋다 그래가지고 이돌을 했어. 전무도 뽑았어. 쓰는 애들은 다 80인데 얘는 찍지도 않았어요. 안 쓰니까. 이 게임이 처음 나와서 최고의 힐러다라고 얘기를 듣던 백로 부활을 시켜준대. 미쳤다. 대신 얘는 제약이 있어. 힐을 랜덤으로 줘. 얘를 썼단 말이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의사가 등장을 합니다. 너 나와. 넌 돌팔이야. 난 말이야. 내가 정해서 힐을 해줄 수 있어. 아군이 공격하면 회복을 해. 미쳤지? 의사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더 놀라운 점. 넌 단일 힐이지. 난 모든 아군에게 쉴드를 주거든. 넌 그냥 힐만 해. 화염 공격을 하면서 회복까지 해준다고. 행동력 게이지까지 증가시켜줘. 이런 캐릭터가 등장을 하고 있다는 거죠. 힐러만 보더라도 이런데 딜러는 더더욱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캐릭터들이 다 멋있고 스킬들이 정말 멋있게 나가거든요. 보스들도 연출이 미쳤어요. 재밌게 하고 있다. 단점은 인플레이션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점은 바쁜 현대인에게 딱 알맞는 일일 퀘스트 난이도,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가 좀 바빠가지고 요즘에 일일 퀘스트 할 시간이 없다 하더라도 딸깍이면 가능하니까요. 그래도 신규 캐릭터 나왔는데 안 뽑으면 꼴 수 있다. 자, 호요버스의 막내죠. 바로 젠레스존제로. 역시나 제가 또 광고를 했었던 게임이고요. 이 영상 전후로 초대석이 올라갔었을 겁니다. 예, 제가 그 정도로 이 게임에 애정이 있는데요. 잠깐 접었었습니다. 픽업 캐릭터 3개 빼고는 다 갖고 있습니다. 지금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 게임 막내라서 그런지 몰라도 호요버스 기술력 집약체입니다. 말도 안 되는 모델링을 갖고 있어요.
공연이 곧 시작되는 거야?
신규 캐릭터거든요. 미쳤네. 야, 이거 어쨌든 최근에 또 미야비로 많은 분들이 유입이 됐을 거예요. 그리고 전투가 정말 맛있고요. 자, 근데 이 게임 제가 아까부터 이 어떤 그 팀 킬을 하지 말아야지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 이 게임 1일 퀘스트가 제일 골 때립니다. 커피 1회 마시기, 복권을 긁어 출석 체크하기, 비디오 가게 경영 시작하기, 클릭 깔짝이에요. 아까는 어쨌든 전투를 들어가서 해야 되잖아요. 일일 퀘스트를 해야 된다는 거는 뭘 찾아주고 뭘 지키고 해야 되잖아. 얘는 그냥 에스프레소를 마시겠어. 골라요. 건너뛰기를 해요. 커피 마시기 끝났죠. 그러면 이제 바로 달려요. 바로 옆에 있는 복권집을 갑니다. 복권을 긁어요. 와, 오늘 잘 돼서 유료 재화를 또 공짜로 얻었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뛰어요. 잠깐 좀만 뜁니다. 이 모든 게 1분 30초면 돼요. 요거 누르고 딸깍, 추천 비디오 누르고 영업 시작 딸깍. 끝났습니다. 일일 퀘스트 끝. <laughs> 역시 막내야. 모든 게 압축돼 있어. 팀 킬을 하지 않기 위해서 일일 퀘스트를 점점 압축시켜주고 있어요. 정말 노골적이지 않습니까? 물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게임에도 이 배터리라고 하는 행동력이 있어요. 자, 그럼 이 행동력을 태워보자고요. 무기 레벨업 시키는 이런 것들 정말 빨리 킬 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왔어요. 자, 됐죠? 하핫. 자, 이렇게 세 번 하면 끝납니다. 아까는 좀 걸렸잖아요. 근데 얘는 이게 끝났어요. 이러면 이제 3분의 1을 태웠습니다. 행동력에. 이런 식으로 태워가지고 얘네를 또 육성하거나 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최종 콘텐츠 중에 하나인 뭐 시우방어전, 위험한 강습전, 제로공동 요런 데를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단점 없냐? 얘는 뭐 스킵, 스토리 얘는 그럼 또 얘도 다 읽어야겠네? 얘 스토리 스킵이 있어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야. 우리가 스토리 스킵 안 되는 게 두 개나 있어. 얘까지 스토리 스킵이 안 되면 어떡하지? 3barrack을 돌려가지고 유저들의 이거를 좀 이렇게 좀 수익을 좀 극대화하고 싶은데, 서브컬처 하는 애들이 한 게임만 하진 않잖아. 해서 얘는 스토리 스킵을 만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젠존제의 호불호 영역이었던 TV라고 하는 것도 지금은 사라졌습니다. 자유롭게 필드 전투만 할 수 있다는 거. 아주 또 긍정적인 면이라 볼 수 있죠. 자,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요, 서브컬쳐 게임을 하고 있는 저의 어떤 그 현황 보여드렸습니다. 지키는 세계가 너무 많다 보니까 원신이나 붕스 같은 경우는 접고 다시 그 스토리 따라가려니까 좀 바쁘더라고요. 금방 따라잡고 spec up도 해서 최종 컨텐츠 하고 간간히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또 서브컬쳐 게임 뭐 나온다고 하면은 한 번씩 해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